쳤어요!
오.
화면 바뀝니다!
Nice, nice, nice.
오! 뭐예요? 페어웨이가 그린 크기보다 작습니다. 그린 크기보다 작은 페어웨이예요.
드라이브.
자, 이거는 공략상 드라이브를 칠 수가 없죠. 지금 한타 이기고 있는 상황. 그사모 팀의 마지막 주자.
아, 드라이브 치기 좀 힘든.
샷! 안정감 있죠?
설마? 설마?
안정감 있어요. 괜찮습니다.
아, 이게
괜찮습니다. 지금 저기 위치가 저기 위치밖에 없어요.
4번 아이언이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좀 풀어봐. 아, 뭘 긴장하고 있어.
네. 아, 자, 이제 우리 팀의 마지막 주자 라바랜드를 갔다 온 우리 킹나바.
아, 너나 해지 마.
우리 킹나바의 마지막 샷이 되겠습니다. 샷!
아, 갓길!
라바랜드의 길을, Oh my God!
다 갔어.
아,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자, 괜찮습니다.
응, 아무 지장 없네.
자, 빅보이가 지금 카메라를 뭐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신데요. 나만 아니면 돼 이런 표정을 짓고 있고요.
아니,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합니다.
붙었다.
어?
아, 앞에 턱이
들어갔는데.
아,
너.
이게, 아, 이게 제대로
라바랜드의 길을 왜 못 받나요?
돌리지 말지. 응? 대박이네.
아니, 어쩔 수 없었어.
그렇지, 이것 때문에.
왼쪽은 절벽이라.
이게 원래.
지금 사실은 여기서 파만 잡으면 우승이기 때문에. 자, 170m의 높이 8.7이고요. 뒷바람 6.65입니다.
아, 지금 이것도 만만치 않네.
자, 중요한 샷. 샷 들어갔어요.
너무 잘 들어갔어.
잘 쳤습니다.
오, nice.
이야.
Nice, nice.
Nice, nice.
아.
아, 얼마나 떨렸을까요? 저 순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닌데 이게 위기인데요?
왜요?
퍼터가 35m 남았어요.
네. 아, 지금 남 걱정할 게 아니라고 이거 세 번째 샷이에요.
옆라인에 35m.
예, 우리 걱정합시다. <laughs> 지금 투혼한 사람을 걱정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왜냐면 전 붙일 것 같거든요.
네, 그럴 역사가 없어요. <laughs> 아, 빅보이 자꾸 남의 일 아니라고 지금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멘트를 하고 있어요.
라바님, 우리 페어웨이 매트 씁시다. 어때요?
괜찮습니다.
네.
아,
세상 진지하고 지금 제일 중요한 시즌2의 마지막 샷.
샷.
이거 좋다.
어? 이게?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오! 아.
내리막 퍼신가.
찬스 있어요. 찬스 있습니다.
페어웨이 매트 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찬스 있어요.
그러면 스핀이 걸렸겠지.
자, 저희는
와.
이거 위기인데? 이건?
아니야, 이거 오르막이야.
자, 21.76, 높이 0.36.
옆라인.
붙이기로 가자, 그냥.
이거 한 28m까지 봐야 되는 거죠?
아유. 네 제일 좋아하는 거리잖아, 상태야.
네. 그냥 새 클럽인데요?
어우, 장난 아니네.
자, 우측을 많이 봤습니다. 아우. 쳤어요!
어우.
화면 바뀝니다!
Nice, nice, nice.
오! 뭐예요? 화면 바뀌면 좋아야 돼.
<laughs> 너.
아!
아, 라이가.
야!
야, 이거 너였다.
아직도 승리의 펫.
아우.
한 클럽.
자, 야!
야,
5.52.
이거 재수없으면 전설의 포퍼
한 클럽 본다 그랬나요? 한 클럽입니다.
와.
우승 펫. 쳤어요.
아.
약했어요.
아.
아, 자.
아.
이제 짐은 킹나바한테.
괜찮아, 괜찮아. 아, 백사.
자, 킹나바한테 왔어요.
아유.
킹나바한테 왔습니다.
다시 들어봐봐요. 대박.
한 컵 반입니다.
아, 라바님 이거 잘 넣던데.
자, 시즌2의 마지막 퍼팅. 이걸 넣어야 저희가 비깁니다. 아, 생전 안 보는 뒤에서 바라보기. 자, 3.14에 내리막 0.13입니다.
찌르기.
그러면 한 2m 정도 봐야 되나요?
2m는 쳐야 될 것 같아. 2.5?
네. 자, 갑니다.
잘 나갔다. 아.
우와!
아, 너무 많이 봤다.
응.
똑바로 봤대요.
아, 이런.
아,
라이를 거의 안 봤어요, 지금.
아, 내리막을.
고생했어요.
아이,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후반전에 졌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결과적으로 저희가 패배를 했네요. 자, 한번 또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직접 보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게임하니까 너무 즐거웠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시즌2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또 소감을 한마디씩 좀 여러분들에게 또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저부터 할까요?
네.
누가부터 할까요?
네.
네, 저부터 할까요? 사실 뭐 시즌2부터 2까지 여기까지 오는 건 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시즌2에 또 이렇게 참가하신 분들도 정말 뭐 좋은 저희 또 추억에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저희가 심짱 크루가 또 저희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계속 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듭니다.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킹나바 좀 해주세요.
시즌2를 맞이해서 좀 전국을 다니고 많은 분들을 만나 뵀는데 이게 뵐 때마다 좀 많이 반가이 맞이해 주셔서 많이 좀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졌고요. 다른 기회에 다시 뵙게 된다면은 또 다시 반갑게 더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군요?
네, 빅보이는 부족한 저를 이렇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부족한 저를 많이 이뻐해주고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뭐 사실은 잘 안 됐어요. <laughs> 앞으로는 더욱 노력하는 빅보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왜 내가 얘기하면 이상하게 대국민 사과문 같지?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즌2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인사를 그러면 저희 심짱의 무적 골프를 위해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짱의 무적 골프!